안녕하세요. 유나블리의 유나입니다. 오늘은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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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이거를 보여줄까 안 보여줄까? 보여줄까 안 보여줄까? 아빠 보여줄까 안 보여줄까? 뭐부터 보여줄까? 음.
편한 거 먼저 해.
자, 이거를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제 이거 두 개 더 있는데 이제 이거 두 개 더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장난감 두 개가 더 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됐다. 한번 바닥으로 내릴게요. 와우. 이제 예상한 커터, 커터랑 소품 보고는 소품이랑 이건 또 뭐야? 박스. 랩핑지 만드는 법. 또 박스가 들어있어요. 네, 많네요. 뭔가 그 뭐부터 보여줘? 이거부터. 아니 무슨 어린이날 선물이 무슨 이렇게 커? 이거랑 엄청 반짝반짝하네. 쓰레기 넣고 얘는 박스 안에 아무것도 없는 박스일 것 같아. 안에 아무것도 없고 음. 무슨 말인지 몰라도. 랜덤 박스. 안에 아무것도 없어. 소리만 들었다. 주의! 위험 물건이 들어가 있어요. 파손에 주의해주세요. 이런 스티커들 들어가 있나? 귀여워 진짜. 마 우리 집에 양면 테이프 생겼다. 귀여워. 응. 같은 애들. 이런 클립들도 있고 신기방귀. 신기방귀한 클립들. 얜 또 뭐야 얜! 얜! 얜 또 뭐야? 아빠 이게 뭘까?
설명서를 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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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어, 그런데 왜? 응. 커팅 라인이네. 아, 이런 거 하는 커팅 라인이래. 커팅 라인이래. 근데 커팅 라인은 여기다가 두는 건가? 커팅 라인. 뭐야, 뭐야, 뭐야. 안 들어가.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여기다 넣으면 돼. 닝닝닝닝닝. 어, 닝닝닝닝닝. 귀여워.
가위도 들어갈 만큼 크네. 아빠 봐봐, 귀엽지? 이렇게 원하는 만큼 뜯어서 탁 하는 거. 칼날이. 칼날 없어요. 종이 잠깐. 종이는 여기다 그냥 보관해 둡시다. 하하. 종이는 귀엽. 아빠, 이거는 그냥 여기에다가 또 더 두자. 하하. 여기에다가 두고 만들고 싶을 때 또 만들면 돼. 이제 다음 거. 다음 거 주세요. 나는 이게 끌려. 뭔가 이게 끌려. 아이돌 굿즈 메이커. 여기로 뜨는 거구나. 신기하다. 아, 여기구나. 자, 여러분 뜯었습니다.
왜 이렇게 안 되는 얘? 아니, 왜 이렇게 안 되냐고, 얘. 이상한 가벼운 애 들어가 있어. 어, 얘는 보관하는 박스. 또 하나 더. 여기 안에 전부 다 있을 거야. 이렇게 작은 곳에 뭔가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 비닐이 많다, 지금. 카메라다. 카메라 뜯어보겠습니다. 아! 커팅기래요. 얘는 너무 카메라 침 모형. 응원봉 만들 때 쓰는 캡. 아! 이게 그 비닐. 비닐. 비닐에 여기에다가 끼우는 것 같은데. 안 되네. 크기는 딱 맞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쁜 스티커들. 음, 음. 아, 얘 그 미니 앨범 그 통. 얘는 그 응원봉 연결하는 애. 연결하는 이거 뜯어서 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세우는 거. 집게. 이쁜 거울들. 거울이 근데 왜 있지? 왜 있을까, 왜 있어? 판이구나, 판. 아. 아, 이건 비닐 이게 있어서 다 떼야 되나 보다.
키링 고리, 건반줄, 스티커가 있네. 그럼 일단 이렇게. 네, 잘 봤습니다. 음. 마지막 하나! 이용, 이용. 얘가 제일 큰데, 잠깐만. 얘가 제일 큰데? 얘 첫 번째로 뜯었어야 됐나봐. 비켜주세요. 음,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기노? 반대로 해보자. 하하. 동생이 잘 안 되면 반대로 다시 해보는 거야. 반대로 다시 머리카락을 잘라주고. 패키지와 설명서에는 주요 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니 버리지 말고 보관해 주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눕혀야 돼, 얘. 어우, 어우. 이런 비닐. 아빠,
음,
저 좀 도와주세요. 네? 네?
뭘?
이게 안 껴요. 어느 어느에만 되고, 그 이상한 줄 같은 거 알지? 그거 달라져 있어. 훔쳐가지 말라고.
음.
너는 홈이 없어. 신기해. 아, 얘 네모가 뒤에 있으니까.
수강생이야?
응. 양면 테이프 복원함이라고.
이건 뭐야?
시, 시다야? 형 진짜?
아, 촬영 중. 음. 아빠! 뜯어주세요. 아빠 손이 보인다. 뒤에 보면 응. 이쁜 애들 많다. 이상한 양면 테이프. 왜 있는지 모를 종이. 색연필. 리본줄.
얘네가
오이.
왜 물어봤어?
됐다. 파츠랑 탑로더. 이게 뭐냐고 진짜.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저기요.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됐다. 응, 크네 크네. 큰 애다. 또 있어? 또 있어?
삼식하고 좀 끊으라고. 한 번에 삼십 개.
삼십 분은 올리기 힘들잖아. 유나야, 하나씩 뜯고 끊어.
이게 다 팔았어.
아, 그래?
어, 자기야.
그렇구나. 알았어.
뜯어야겠어. 포장지를 뜯어. 뜯어! 뜯어!
나 여기 나가자. 또 이거는 여기서 그래서 얘네가 굉장히 크게 있는데 음, 디지털 기술의 과도한 사용과 각도 게임과 머릿속 쇼츠 등 재미있고 흥미를 자극, 흥미를 자극하는 콘텐츠들이 아이들의 자극적인 성장 방해, 자신을 피카츄 서로 높은 것을 보면서 자신감 확보와 아이들의 마음을 충분히 자극 이거를 사사고 정도 선생님과 사회적 관계에서 영향을 이 부분을 그냥 시작할 것 같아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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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하나도 없, 있잖아. 스티커야, 스티커야, 어딨니? 됐다.
정형외과
네.
목 속을 볼 거야? 속을?
음, 디스크나 이런 증상 같은 게 정형외과 신경외과잖아.
뭐지?
정형외과 가면 되나?
아니, 이거 이 편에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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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편에서 돌아갈게요. 잠깐만요.